불국토의 비밀, 법장비구의 위대한 서원, 무량수경, 제이 장 정종분, 이. 영겁의 수행. 아난아, 이렇듯 법장비구는 세자제왕 부처님 앞에서 범천과 마왕과 용신 등의 팔부대중과 그 밖의 많은 대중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이러한 사십팔 회 큰 서원을 세우고 한결같이 뜻을 오로지 하여 불국정토를 건설하고자 굳은 결심을 하였느니라. 그런데 그가 세우려는 불국토는 한없이 넓고 청정미묘하여 비할 데가 없으며 또한 그 나라는 영원불멸하여 모든 것이 변하지 않고 쇠미하지 않는 극락의 정토이니 법장비구는 이러한 청정하고 장엄한 정토를 세우기 위하여 불가사의한 오래고 오랜 영겁의 세월을 두고 보살에 헤아릴 수 없는 수행 공덕을 쌓았느니라. 그는 탐욕과 성냄과 남을 해치는 생각은 아예 나지도 않고 일으키지도 않았으며 또한 감관의 대상인 모든 형상이나 소리나 향기나 맛이나 촉감이나 분별하는 생각에 대해서도 집착하지 않았고 어려움을 참아내는 인욕에 행을 닦아서 어떠한 고통에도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으며 매양 만족함을 알아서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의 삼독 번뇌에 물들지 않고 항시 삼매에 잠겨서 밝은 지혜는 어디에도 걸림이 없었느니라. 그리고 남을 대할 때는 거짓과 아첨하는 마음이 없이 언제나 온화한 얼굴과 인자한 말로써 미리 중생의 뜻을 보살펴 그들을 기쁘게 하였으며 또한 애써 용맹정진하여 그 뜻을 허리도 굽히지 않고 청정결백한 진리를 구하여 모든 중생에게 은혜를 베풀었느니라. 그리고 그는 불, 법, 승 삼보를 공경하고 스승과 어른을 받들어 섬겼으며 온갖 수행을 쌓고 복과 지혜의 큰 장엄을 갖추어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공덕을 성취하게 하였느니라.